충격 속보, 음바페, 레알 마드리드에서 언해피, 안첼로티에게 불만 드러냈다. 역대급 먹튀 탄생할까? 영국 미러는 8일, 한국 시간, 음바페는 안첼로티 감독과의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레알 커리어를 힘들게 시작하고 있다, 라며 스페인, 문도 데포르티보를 인용하여 음바페는 레알의 축구 스타일이 만족스럽지 않다고 한다. 또한 안첼로티 감독의 전술에도 불만을 품고 있다. 가까운 친구들에게는 이미 불행하다는 감정을 드러냈다, 라고 전했다. 이유도 공개됐다. 매체는 이어서 음바페의 역할에 대해 안첼로티 감독과의 사이에 긴장감이 있었다. 안첼로티 감독은 음바페가 선호하는 윙어가 아닌 최전방 중앙 공격수로 배치했기 때문이다. 이는 음바페의 폼이 하락하는 것과도 일맥상통한다, 라고 덧붙였다. 음바페가 레알 입단 첫 시즌에 불행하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그라운드 위에서 음바페의 활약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 이번 시즌 리그 10경기에서 6골을 넣고 있다. 스탯 자체는 괜찮아 보이지만 그중 절반인 3골이 페널티킥 득점이다. 필드골은 3골에 불과하다. 또한 시즌 초반에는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와 동선 문제도 제기되기도 했다. 최근에는 수비 가담이 부족하다는 지적도 있었다. 지난달 27일 레알은 바르셀로나와의 엘클라시코에서 0에서 4로 완패했는데 음바페가 주범으로 꼽혔다. 선발 출전한 음바페는 바르셀로나의 골문을 노렸으나 오프사이드만 8회를 기록하며 골을 넣지 못했다. 득점이 없는 것도 문제였는데 활동량이 추후 공개되면서 비판을 받았다. 음바페는 바르셀로나전 고작 8km를 뛴 것으로 알려졌다. 대부분의 축구 선수들이 보통 10km 이상을 뛰는 것을 고려하면 놀라운 수치다. 프랑스 ONZE는 스페인 렐레보를 인용하여 음바페는 아직 안첼로티 감독 시스템에 녹아들지 못했다. 안첼로티 감독은 개선점을 확인했다. 음바페는 엘클라시코에서 고작 8km를 뛰었고 첫 실점 장면 제대로 압박하지도 않았다. 안첼로티 감독은 음바페가 충분히 뛰지 않고 수비 가담도 하지 않는다고 믿는다, 라고 전한 바 있다. 여러가지 보도가 나오면서 음바페도 위식했던 걸까? 음바페는 9일 개인 SNS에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의 사진과 레알 선수단 단체 사진을 업로드하면서 할라 마드리드 라는 멘트를 덧붙였다. 2. 이적 4개월 만에 음바페 언해피 표출, 소식 접한 레알 팬들 반응 어떨까?
결국 음단장 킬리언 음바페의 불만이 터지고 만 것일까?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 이적 4개월 만에 언해피를 선언해 구단에 불만을 드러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특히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 전술을 음바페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온 것이다. 지난 8일 현지 시간 영국 매체 트리뷰나는 음바페가 현재 레알 생활에 만족을 느끼지 않고 있다며 그가 언해피 상태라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음바페가 가장 불만을 느끼고 있는 부분은 레알 마드리드, 정확히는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의 전술이다. 음바페는 본인이 팀의 에이스이자 중심이었던 AS 모나코, PSG 시절과 다르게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one of them으로 활약 중이다. 등번호 9번을 달고 주전 스트라이커로 기용되고 있으나 그가 현재 팀의 에이스라고 보기는 어렵다. 트리뷰나는 음바페는 팀 동료들이 그의 강점에 맞춰 경기를 하는데 익숙했으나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그렇지 못하다 라고 전했다. 아울러 음바페의 불만은 포지션에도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오래전부터 음바페가 가장 선호하는 포지션은 스트라이커가 아닌 왼쪽 윙포워드다. PSG 시절에도 네이마르가 왼쪽 윙포워드 포지션에 나오고 본인이 9번 스트라이커 자리에 기용되자 여러 차례 불만을 드러낸 바 있다. 현재도 비슷한 상황이다. 안첼로티 감독은 음바페를 최전방에 배치하고 왼쪽 윙포워드에 비니시우스 주니오르를 기용하고 있다. 두 선수 모두 왼쪽 측면 플레이를 즐기는 성향이라 아직 공존을 이루지 못하고 경기 중 겹친다는 지적도 나온다. 이로 인해 안첼로티 감독의 전술 문제가 지적되고 음바페 역시 이에 대해 불만을 느낄 가능성이 있는 것. 음바페의 언해피 소식에 레알 마드리드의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는 분위기다. 실제 안첼로티 감독의 전술적 문제로 음바페가 희생당하고 있다는 의견이 분명 있다. 앞서 언급했듯 음바페 정도 레벨의 선수를 데려왔다면 감독이 반드시 팀에 공존시켜야 하는데 아직 성공적이지 못하다. 또 음바페와 비니시우스가 어울리지 못한 것도 안첼로티 감독의 책임이라는 반응도 분명히 있다. 그러나 선수를 향한 비판 여론도 상당하다. 가장 크게는 현재 그가 보여주는 경기력이 부족하다는 비판과 동시에 그가 레알 마드리드 이적을 미루는 바람에 팀의 중심이 될 기회를 놓쳤다는 지적도 나온다. 당장 음바페는 0대4 엘클라시코 패배, 1대3 AC 밀란전 패배 과정에서 무득점으로 매우 부진했다. 특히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는 오프사이드만 8번 걸리며 비판의 도마 위에 올랐다. 감독의 전술과 별개로 선수의 폼이 좋지 않다는 반응이 많다. 또 음바페는 2021-2022 시즌 전후로 레알 마드리드 이적이 매우 가까웠다.
해당 시즌이 끝나고 PSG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 FA 이적을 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았으나 그는 돌연 PSG와 2024년까지 재계약을 체결했다. 가장 유력했던 이적 타이밍에 그의 선택으로 팀을 옮기지 않았던 것이다. 팀의 중심이 되길 원하는 그의 야망에 대해 레알 팬들은 그가 이적을 미루는 사이 비니시우스가 팀의 중심이 됐다. 타이밍을 놓쳤다. 더 빨리 이적을 했으면 지금쯤 음바페가 팀의 에이스였을 것이다. 라고 지적했다. 3. 내 문제라면 떠나겠다. 돈도 받지 않겠다. 황희찬 노렸던 마르세유 사령탑의 선언. 마르세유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이 홈경기 패배 후 문제가 자신이라면 떠나겠다고 선언했다. 마르세유는 9일 오전 4시 45분 프랑스 마르세유에 위치한 스타드 벨로드롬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프랑스 리그앙 11라운드에서 오세르에 1에서 3으로 패배했다. 이로써 마르세유는 6승 2무 3패, 승점 20으로 리그 3위가 됐다. 이날 먼저 앞서간 팀은 오세르였다. 전반 10분 시나요코가 페널티 박스 중앙에서 날린 오른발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됐다. 전반 42분엔 페랑이 역습 후 오른발 슈팅으로 한 골을 추가했다. 전반전이 끝나기도 전에 오세르가 격차를 벌렸다. 전반 45분 트라오레가 각도가 없는 상황에서 찬 왼발 슈팅이 팀의 세 번째 골로 이어졌다. 오세르가 3에서 0으로 리드를 잡은 채 전반전이 끝났다. 후반전 들어 마르세유가 반격했다. 후반 65분 그린우드가 페널티킥으로 만회골에 성공했다. 거기까지였다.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으며 마르세유의 1에서 3패배로 경기가 종료됐다. 경기 후 마르세유 데 제르비 감독이 분노했다. 마르세유는 이번 시즌 6번이 홈 경기 중 딱 1승만 챙겼다. 이에 이번 패배뿐만 아니라 팀의 홈 경기 성적에도 책임이 있다. 원정에서 좋은 성적을 홈으로 옮기거나 팀이 홈에서 올바른 가치와 강도로 플레이하도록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 말했다. 이어서 홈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고 단순한 사실이다. 나는 벨로드롬에서 뛰고 싶었다. 이 강렬한 경험을 하고 싶었다. 모든 것을 바치기 위해 이곳에 왔다. 나는 거리에서 왔고 있는 그대로 말한다. 라고 이야기했다. 데 제르비 감독은 폭탄 발언을 남기기도 했다. 그는 나에게 문제가 있다면 떠날 준비가 됐다. 계약을 포기할 거다. 돈도 받지 않고 떠나겠다. 상관없다. 내 문제는 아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하고 싶지 않다. 진실을 말하러 왔다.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전부다. 라고 덧붙였다. 데 제르비 감독은 지난 시즌까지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을 이끌며 뛰어난 전술로 호평받았다.
2022에서 23 시즌 특유의 빌드업 축구를 바탕으로 6위를 기록하며 우에파 유로파리그 UEL에 진출했다. 올 시즌을 앞두고 마르세유에 부임했다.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황희찬을 노리기도 했다. 당시 프랑스 레키프는 마르세유는 공격 옵션 업그레이드를 노리고 있는데 황희찬이 후보 중 한 명이다. 황희찬은 구단 경영진이 인정하는 선수다. 데 제르비 감독도 그의 강렬한 스타일을 좋아한다. 라고 전한 바 있다. 4. 맨유. 드디어 유럽 최고 골잡이 품는다. 내년에 떠날 것, 유력 소식통, 강력 주장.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역대급 스트라이커 재능을 뿜을 분위기다. 유럽 축구 유력 소식통도 빅토르 요케레스, 26 스포르팅 CP, 위 맨유행 가능성이 크다고 봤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10일 한국 시간 맨유는 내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요케레스 영입전에 뛰어들 빅클럽 중 하나다 라며 후뱅 아모림 38 전 스포르팅 감독이 맨유로 향하면서 요케레스의 맨유행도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 요케레스의 방출 조항도 이미 공개됐다. 고 보도했다. 영국 유력지 텔레그래프는 요케레스의 방출 조항은 내년 여름에 발동된다. 6,300만 파운드, 약 1,140억 원, 이면 요케레스와 이적 협상에 돌입할 수 있다. 요케레스는 올해 유럽 축구계에서 가장 뜨거운 골잡이로 통한다. 17경기에서 23골을 몰아치며 빅클럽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2024에서 2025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4라운드에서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해트트릭을 작렬하며 빛났다. 우에파는 챔피언스리그 2주의 선수로 요케레스를 선정했다. 유럽 축구계 이적 시장에 밝은 로마노는 요케레스가 맨유와 강하게 연결되고 있음을 알렸다. 팀토크에 따르면 로마노는 스포르팅은 1월 이적 시장에서 요케레스를 지킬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라면서도 다만 요케레스는 2025년 여름에 행선지를 결정할 수 있다. 그는 스포르팅을 떠날 것이다. 아모림 감독은 당장 겨울에 요케레스를 영입하지 않을 것이지만 여름에는 상황이 뒤바뀔 것이라고 밝혔다. 이밖에 영국 데일리스타도 맨유는 요케레스 영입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 며 내년 여름에 맨유는 요케레스를 데려올 것이다. 프레데리코 바란다스 스포르팅 회장은 다음 시즌에 8천만 유로, 약 1120억 원, 위 제안이 오면 이적에 동의할 것이라 말했다. 고 폭로했다. 요케레스는 다음 이적 시장 뜨거운 감자다. 텔레그래프는 스포르팅은 내년에 요케레스를 6,300만 파운드에 매각할 수 있다.
이는 현재 방출 조항보다 2천만 파운드, 약 360억 원, 낮은 수준이다. 요케레스는 유럽 전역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스트라이커다, 라고 덧붙였다.